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락하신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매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지금부터 1600년 전에 오늘날의 루마니아에 속한 지역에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라는 좀 복잡한 이름을 가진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수도사들과 또 교회 지도자들에게 아주 골치 아픈 문제는 매년 바뀌는 부활절의 날짜를 제대로 계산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절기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는 앞으로 오는 후배들 또 후대 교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한 100년 정도 미리 부활절 날짜를 계산해 놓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절 날짜를 열심히 계산을 했는데, 참고로 여러분들도 이미 많이 들으셨겠지만 부활절 날짜라는 것이 일종의 그 유대교의 전통과 결합이 되어 있어서 음력과 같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해마다 춘분이 지나고 처음에 오는 보름달이 지난 첫 번째 주일이라는 것이 이제 4세기부터 교회 안에서 이제 정해져 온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마다 보름달이 뜨는 때도 다르고 또 여러 가지 변경 사항이 있기 때문에 날짜가 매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가 열심히 계산을 해서 거의 한 100년치의 부활절 날짜를 미리 계산을 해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기록으로 남겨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앞으로 있을 연도를 다 기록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몇 년도에는 부활절이 몇 월 며칠이고 또 몇 년도에는 몇 월 며칠이고 이것을 기록을 해야 했는데, 그 당시에 일반적으로 연대를 기록하던 방식이 로마 황제였던 디오클레티아누스의 즉위년을 기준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좀 우리가 생각하면 좀 생소한데 아마 여러분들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 기독교가 공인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는 좀 들어보셨겠지만 디오클레티아누스가 누군지 아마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그 디오클레티아누스라는 황제의 즉위년을 기준으로 삼았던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황제가 기독교가 공인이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대박해를 기독교에 가했던 그런 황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박해 때 순교했던 사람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록을 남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몇 년에 누가 순교를 했다, 몇 년에 누가 순교를 했다, 이런 기록들을 남기게 되었고, 이 전통이 이어가다 보니까 이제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이후의 시대를 기록할 때도 하나의 공통된 기점으로 통일을 하기 위해서 그 디오클레티아누스 황제 몇 년에 이런 일이 있었다, 몇 년에 이런 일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즉위년을 기준으로 한 연대가 계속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라는 수도사가 그 연대를 가지고 기록을 남기려다 보니까 속이 상한 것이에요. 아니, 원래 이런 연대법은 순교자들을 기억하자고 시작이 된 것인데 어쩌다 보니까 기독교를 박해했던 폭군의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게 해버리는 것이 아닌가, 이것 말고 다른 방법이 없겠는가 생각을 하다가 이제 고안을 해내게 된 것이, 아니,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나신 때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지 웬 디오클레티아누스냐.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역사적으로 처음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해를 기점으로 해서 연도를 기록하는 방식을 고안을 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참 뜻깊은 그런 일이 되긴 했는데 그 사람이 한 가지 실수를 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는 경건한 수도사였고 또 나름은 학식이 매우 풍부한 사람이었는데 당시에 그가 가진 역사적인 지식의 한계 때문에 예수님의 연대를 기점으로 삼는 그 해에 있어서 착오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부분의 역사학자들 또 성서학자들은 예수님이 언제 태어나셨느냐 하면은 예수님이 기원전 4년에서 6년 사이에 태어나셨다라고 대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이 기원의 연도라는 것이 사실은 원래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원 1년으로 해서 계산을 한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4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그런 희한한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조금 착오가 있기는 했지만, 그러나 이제 그때로부터 예수님의 연대를 기점으로 삼는 그런 연도 계산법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만 해도 여러 가지 다양한 연대 계산법들이 함께 사용되고 있었고, 이렇게 연대를 기술하는 것은 좀 생소해서 그렇게 금방 사람들에게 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연대 계산하는 법이 확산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이제 영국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영국에 그로부터 이 연대법이 새로 생긴 후로부터 한 200년 후에 영국의 비드라는 이름을 가진 또 한 사람의 수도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오늘날에도 영국 역사의 아버지라고 불릴 만큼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기록을 남긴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느냐? 영국에 어떻게 해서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는가, 그것을 쭉 정리를 해서 기록하고 싶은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신약 시대로부터 모든 이야기들을 이어서 어떻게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후로부터 어떻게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어떻게 해서 영국까지 복음이 전하게 되었는가, 그 당시 거의 700여 년에 가까운 역사들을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졌던 것이, 아, 그렇구나. 예수님의 탄생을 기준 연대로 해서 역사를 기록하면 이 모든 것들이 일목요연하게 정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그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가 창안했던 그 연대법을 처음으로 역사서에 도입을 해서 역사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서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그래서 하나의 교회 역사의 표준처럼 받아들여지게 되면서 비로소 이제 예수님의 탄생을 하나의 기점으로 연대를 계산하는 그런 방식이 여러 지역, 여러 나라에 퍼지게 되었고, 그래서 오늘날 지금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예수님을 믿던 믿지 않던, 알던 모르던 간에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매 해를 다소간의 착오가 생기긴 했지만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그 기점을 가지고 계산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성탄절을 기점으로 한 해 두 해를 세게 됐고, 또 우리가 이제 또 한 번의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과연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럼 그들이 지금 연대를 계산하고 있는 이 기점의 의미를 알고 있고 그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축하하고 있는지 그 의미들을 얼마나 바르게 새기고 있는가, 그것은 또 다른 문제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 봉독해드린 말씀 중에서 특별히 본문 14절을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는 이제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한 구절이 첫 번째 성탄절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고 또 우리가 어떤 일들을 기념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매우 귀중한 말씀이 됩니다. 여기서 특별히 세 가지 단어에 먼저 좀 주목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어는 영광입니다. 영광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성경 외에서는 그렇게 자주 사용하는 단어는 아닙니다. 영광이라는 것은 어떤 훌륭함, 위대함이 나타나고 그 위대함을 기념하고 칭송하게 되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의 그 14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거하신다라는 말은 헬라어로는 천막을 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연상하게 되는 구약 성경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성막을 통해서 임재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의 그 출애굽기라는 책을 보면은 이 출애굽기에 이제 대단원의 막을 이루게 되는 장면이 바로 모세가 백성들과 함께 성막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봉헌을 하고 그 성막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게 되는 장면입니다. 근데 사실 원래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이르게 되었을 때 감히 자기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해서 보고 싶다고, 그래서 주의 영광을 직접 보고 싶다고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는 사람은 살아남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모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여주시기를 허락하지 않으셨고, 그 대신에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 성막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지를 깨닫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을 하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는 표현을 썼을 때 그는 그때 그 장면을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성막이라는 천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듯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보았다. 그것을 그가 이렇게 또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나타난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간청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천사들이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그날 밤에 이제 찬송을 할 때 이렇게 찬송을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 영광을 보고 감동한 사람들이 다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장엄한 장면, 그 감동적인 찬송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라는 말과 마스라는 말에 결합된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라는 말과 우리가 오늘날 미사라는 표현으로 더 잘 사용하는 마스라는 말, 바로 예배라는 말이 결합이 된 것입니다. 이 성탄절의 원래 의미, 크리스마스의 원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경배, 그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의 원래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과 같이 경배하던 그 경건한 성도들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지 못하면서 성탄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자꾸만 잊혀져 가고 경건은 사라져가고 또 방탕만이 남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단지 오늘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지금부터 200년 전, 300년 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개탄을 했습니다. 성탄절만 되면 사람들이 다 술 먹고 길거리를 방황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일종의 망년회 하는 날쯤으로 변질된 것이 이미 그 당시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경건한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청교도들은 성탄절을 지키지 않는 것을 그들의 경건의 실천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성탄절은 카톨릭에서 온 것이다. 우리가 성탄절의 방탕함과 그리스도인들의 경건함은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성탄절로부터 그들을 멀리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때에 성탄절이 그래도 뭔가 좀 중요한 의미를 갖는 날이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성탄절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데 기여한 사람이 바로 찰스 디킨스라는 영국의 소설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탄절이 될 때마다 자주 소개가 되는 작품인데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는 그런 소설을 그가 이제 쓰게 되었는데, 그 소설에 보면은 아주 못된 인간이죠. 아주 구두쇠인 그 스크루지라는 사람이 하룻밤새 그 자기의 죽은 친구의 영혼을 만나게 되면서 자기의 과거의 모습도 보고 또 지금 현재 자기의 이웃들의 모습도 보게 되고 또 자기의 미래의 모습도 보게 되면서 회심을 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에 주로 사용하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도 이제 이 스크루지가 개심을 하고 그 다음날 밝은 마음으로 착한 사람이 돼서 사람들에게 건넸던 그 성탄 인사말에서부터 기원이 되었다, 그렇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참 찰스 디킨스가 성탄절에 대해서 좋은 역할을 했지만 그러나 그의 책 어디를 봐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그는 단지 성탄절이 좋은 날, 착한 일을 하는 날, 가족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날 정도로 사람들에게 다시 각색을 해서 소개하게 되었고, 그래서 사실 오늘날에도 미국이나 유럽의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억하긴 하지만 그날이 마치 우리의 설날이나 추석처럼 가족들이 모여서 선물을 주고받는 날처럼 그렇게 기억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는 그 이름 때문에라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다시 경건한 그리스도인들이 이 날의 의미를 다시 한번 회복해야 되겠다라는 새로운 운동을 펼치게 되고, 그래서 오늘날과 같이 많은 교회들에서 성탄절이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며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날로서 그도 회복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탄절이 다가오게 될 때 또 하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어떤 대가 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었습니다.
우리가 겨울이 되고 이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게 될 때 사실은 뭔가 마음이 매우 춥고 움츠러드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겨울이 되면 이전보다 더 우울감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저는 종종 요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이라는 감정을 우리가 조금 더 자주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해보곤 합니다. 근데 성탄절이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이미 행복의 이유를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이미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용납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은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선물을 주고받는다는 것, 그래도 성탄절이 되면 내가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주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은 더 깊이에 우리가 이미 은혜 받은 사람이다 라는 그런 각성이 있는 것이고, 또한 그런 각성이 있을 때 우리가 주고 우리가 나누는 선물이 더욱더 귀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성탄절을 다시 한번 맞이합니다. 선물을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또 오후에 또 선물 교환의 순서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또 한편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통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듯이 우리의 인생도 누군가에게는 선물과 같은 인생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을 더욱더 행복하게 하고 이 세상을 더 행복하고 따뜻한 곳으로 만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또 한 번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혹은 이 절기에 나는 누구에게 선물이 될 것인가? 나는 내 주위에 그 누구에게 선물과 같은 작은 하나의 사랑의 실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여러분들의 가족일 수도 있고 어쩌면 오가다 마주치는 낯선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성탄의 의미를 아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이미 받은 사람으로서 누군가에게 우리 자신이 선물이 된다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 인생을 복되고 행복하게 만들겠습니까? 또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싶은 단어는 진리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동지가 지나는 이런 1년 중에 가장 밤이 깊을 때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빛으로 장식을 하는 것입니다. 환한 전구를 달고 빛으로 어두움을 밝히면서 그 어둡고 어떻게 생각하면 참으로 무겁게 내리 누를 수 있는 그 계절을 밝은 빛의 아름다움으로 장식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로 이 어두운 이 세상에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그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밝히면서 또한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이 빛이라는 것은 밝히 드러냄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진리를 상징하는 것이 빛의 역할이 될 것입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 진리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진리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무엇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사실은 반대로 이 세상이 어둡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상기시켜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의 진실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이 어둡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또 다른 진실이 있습니다. 어두움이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고 이 어둠을 비치기 위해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또한 이 성탄의 계절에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이제 2000년이 넘어 지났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우리는 아직도 성탄절의 바른 의미를 다 깨닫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속에서 성탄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알리고 성탄의 진정한 축복이 온 세상에 가득 차기까지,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이 기다리게 되는 그런 진정한 크리스마스가 모든 곳곳에서 기념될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또 복음 안에서 또 우리의 사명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